안녕하세요. 조정대입니다. 워드패밀리로 영단어 처음 익히기 12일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일차의 발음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음은 ICE, ice. 두 번째 발음은 IFE, ife. 세 번째 발음은 IDE, ide. 네 번째 발음은 IPE, ipe. 자, 첫 번째 ICE, rice. 무슨 뜻이었죠? Rice, 쌀, 벼라는 뜻이었죠. Rice. 두 번째 단어 price, 값, 가격. 그리고 얇게 썬 조각 뭐였죠? 네, slice, slice, slice. Spice, 양념, 향신료. 그리고 wife, 예, 아내, 부인이라는 뜻이고요. Knife, 칼입니다. 그리고 hide, 숨다, 숨기다 라는 뜻이었죠. 말이나 자전거를 타다, ride, ride, ride. Side, 한쪽, 측면. 미끄러지다, 미끄럼틀, slide, slide, slide. 관, 파이프, pipe, pipe, pipe. Ripe, 네, 잘 익은 이라는 뜻이죠. 자, 오늘은 12일째 발음 살펴보겠습니다. 12일째 발음, 예, 첫 번째는 IKE, ike. 자, 발음을 자세히 보면요. I, 스펠링 I는 아이로 발음을 하고 맨 마지막에 E는 묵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KE는 ike로 발음을 합니다. 첫 번째 단어, 바이크, 자전거. 그리고 두 번째 단어, hike, 도보여행, 도보여행하다. 세 번째 단어, like, 좋아하다. 그리고 네 번째 단어, strike, 세게 치다. 두 번째 발음은 ILE, 비슷하게 ile이라고 발음합니다. 마지막에 e가 묵음이죠. Ile. 첫 번째 단어 file, 파일, 서류철. 두 번째 단어 pile, 쌓아놓은 것, 더미, pile. 세 번째 단어 tile, 타일. 네 번째 단어 smile, 미소 짓다, 미소. 자, 그 다음에 발음을 보면 IME. 자, 비슷한 방식으로 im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Dime, 10센트 동전, dime. Time, 시간. Crime, 범죄. Prime, 최고의 전성기.
이제 read and mark 한번 읽어보고 표시를 해보는 겁니다. 그림에서 찾기. 자, strike. 네, 세게 치다라는 뜻이죠. 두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은 like, 좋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hike, 도보여행하다 해서 두 번째 그림이고요. 첫 번째 그림은 bike, 자전거입니다. 세 번째 단어는 pile, 쌓은 것, 더미, 두 번째 그림이고요. 앞에 것은 file, 파일 서류철 해서 발음이 비슷합니다. Smile, 미소, 미소 짓다 첫 번째 것이고요. 두 번째 것은 tile이 됩니다. Time, 시간이라는 뜻이죠. 앞에 것이고요. 뒤에 것은 dime, 10센트 동전이 됩니다. 그리고 crime, 범죄라는 뜻이고요. 앞에 것입니다. 뒤에 것은 prime, 최고의 전성기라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write and speak, 철자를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tile, T-I-L-E, tile. 두 번째, 미소 짓다 미소, smile, S-M-I-L-E, smile. 세 번째 단어, 좋아하다, like, L-I-K-E, like. 네 번째 단어, 세게 치다, strike, S-T-R-I-K-E. 다섯 번째 단어, 시간, time, T-I-M-E, time. 여섯 번째 단어, 자전거, bike, B-I-K-E, bike. 일곱 번째 단어, dime, D-I-M-E, 10센트 동전. 쌓아놓은 것, 더미, pile, P-I-L-E, pile. 파일, 서류철, file, F-I-L-E, file. 최고의 전성기, prime, P-R-I-M-E, prime. 범죄, crime, C-R-I-M-E, crime. 도보여행하다, hike, H-I-K-E, hike. Guess and write. 이번에는 추측하고 적어보는 겁니다. 1번, a big, 네, 함박 웃음, 큰 웃음, smile 이 되겠죠. 두 번째, a of books. 네, 쌓인 것, 더미 해서 a pile of books. 세 번째, a floor, 어떤 바닥인데 tile floor가 되죠. 그리고 네 번째, beef, prime beef 해서 최고의 쇠고기다. 자, 힌트 추가 단어죠. Floor, 바닥, 마루, beef, 쇠고기.
네, 이번에는 문장에서 익혀보는 시간입니다. Read and circle. 1번, 그녀는 내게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she, 미소 지었다. Smiled at me. Piled, 쌓다 라는 뜻입니다. 2번, 나는 서류 더미를 찾았다. 나는 I found a, 앞에 것은 pile, 더미, 뒤에 것은 files. 그래서 I found a pile of files. 3번, 그것으로 타일을 치지 마. Don't strike the tile with it. 치다, 때리다, strike. 4번, 사이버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 Cyber crime is on the rise. 지금이 최고의 시간이다. It's prime time now. 최고의 prime, 시간, time. 우리는 자전거 타기를 좋아한다. We like riding bikes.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Found, 찾았다. Find, 찾다의 과거형. Cyber, 사이버, rise, 증가, now, 지금, or, 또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생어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Time, 시간에 대한 파생어지요. 첫 번째 단어는 timely, 시기 적절한. 두 번째 단어는 timetable, 시간표. 세 번째 단어는 daytime, 낮 시간, 주간. 마지막 단어는 nighttime, 밤, 야간. 12번째 시간 살펴보았습니다.